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십오 쪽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등불성가 아멘으로 화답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요한 삼서 말씀으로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옆에 분들을 보시고 함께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다시 한번 할게요. 다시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아멘. 네. 이렇게 눈을 마주보고 이렇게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내일 일은 내일의 은혜가 있습니다.
내일은 내일의 은혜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내일은 내일의 은혜가 있고 오늘은 오늘의 은혜가 있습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한번 여러분 눈을 감으시고 올 한 해를 한번 되돌아보세요. 그리고 감사한 일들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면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었는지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요. 어려움도 있었을 것이고 또 기쁨과 은혜의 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은혜의 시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새롭게 맞이할 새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이 새해에 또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심, 기대하시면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이 주제로 오늘 이 누가복음의 말씀에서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람은 내일을 알 수 없지요. 내일을 알 수 있는 분 계세요?
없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예상은 되죠. 내가 해야 할 일과 만나야 할 사람들과 이미 약속된 것들이 있다면 내가 어느 정도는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 벌어지는 내가 맞이하게 되는 일들은 내가 다 알 수가 없습니다. 내일이 지나봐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내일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꼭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체코슬로바키아라고 하는 나라의 어떤 남자가 가난한 고향집을 떠나서 해외로, 다른 나라로 돈을 벌려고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동안 열심히 성실하게 그렇게 돈을 벌지요. 그래서 굉장한 거부가 됐다고 합니다. 이제 고향으로 가고 싶습니다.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이만큼의 부자가 됐으니 이제 고향으로 가야지. 금의환향. 성공해서 고향에 돌아오기를 소망하죠. 해외에 있는 동안 아름다운 아내도 생겼고 잘생긴 아들도 얻었습니다. 얼마나 기쁠까요? 하루라도 빨리 고향에 가서 홀로 되신 어머니와 여동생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자랑하고 싶었겠죠. 당시에 고향에서 어머니와 여동생은 작은 여인숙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어머니와 동생을 놀래주고 싶어서 자기 아내와 아들은 호텔에 묵게끔 하고 이 여인숙에 투숙객으로 가장해서 어머니와 동생이 운영하는 그 여인숙에 투숙하게 되죠. 어머니는 부자가 된 이 아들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아들은 그것이 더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더 용기를 내서 어머니와 동생에게 주기 위해 가져온 엄청난 돈을 보여주면서 자랑하죠. 자기의 삶이 이렇고 이렇게 해서 내가 부자가 되노라 라고 자랑합니다. 자기가 외국에서 성공한 사업가라고 자랑하게 되죠. 그런데 그날 밤에 이 어머니와 동생은 망치를 가지고 와서 그 아들을 죽이고 돈을 훔치죠. 비극이죠.
다음날 아침이 돼서 남편이 돌아오지 않자 부인이 이 여인숙을 찾아와서 그동안의 이야기들을 합니다. 어머니와 동생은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지 않을까요? 죽은 줄만 알았던 아들이 성공해서 돌아오는데 자기가 아들을 죽였으니 그 돈에 욕심이 생겨서 얼마나 충격이었겠습니까? 어머니는 그 충격에 스스로 목을 매서 자결합니다. 동생은 오빠의 시선을, 시신을 버렸던 강물에 투신하여 죽게 되죠. 굉장히 충격적인 결말입니다. 한 가족이 한순간에 몰락해버리는 그 계기가 무엇이었습니까? 돈 때문이었죠. 더 정확히 말하면 탐심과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알제리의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알베르 까뮈라고 하는 이 시인이, 이 소설가가 쓴 이방인이라고 하는 책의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 부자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지요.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유산 문제에 대한 분쟁을 예수님이 조정해달라라고 부탁합니다. 동생이, 동생이 자기가 볼 때 형이 더 많은 유산을 가진 것 같다는 것이죠. 그러니 억울하니 내 이 억울함을 좀 풀어달라고 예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단칼에 거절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핵심이 되는 말씀입니다. 십오 절 말씀. 십이 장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아멘. 말씀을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 띄워주세요. 지금 형제 중에 동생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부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 말한 사람에게 대답을 해야 되죠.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보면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기서 그들은 누구일까요? 지금 예수님께 와서 부탁하고 있는 동생일까요? 아니면 예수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일까요? 다수를 지칭하는 그들에게 라고 시작하는 걸 봐서 그 동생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그 모든 이들을 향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질문에 대한 대답을 그 대중을 향해서 대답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너희 모두가 모두에게 말한다. 잘 들어라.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물질에 대해서 몇 번이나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서른일곱 개 정도의 비유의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 중에 열여덟 개가 물질에 관한 비유입니다. 굉장히 많은 부분을 이 물질, 돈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성경에서 믿음과 기도에 관련된 구절은 각각 오백 개씩입니다. 그런데 물질에 대한 이야기는 이천 개가 넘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믿음의 사람들의 물질관이 바르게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이 우리 삶에서 바른 물질관, 바른 경제관을 갖는데 도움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죠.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부자가 농사를 지어요. 물론 부자이니까 소작인들을 시켜서 농사를 지었겠지요. 밀과 보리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풍성한 결실을 거두게 됩니다. 곡식을 쌓아둘 곳이 부족할 정도가 되어서 더 큰 곡간을 짓고 소출을 저장하기로 마음먹지요. 이 결, 이 결정 자체가 굉장히 합리적이고 전혀 이상하지 않지요. 나쁜 결정이거나 어리석은 결정이 아닙니다. 풍성한 수확을 거뒀으니 그것을, 어, 보관할 창고가 부족하니 하나 더 짓고 더 크게 짓겠다. 이것이 뭐 잘못된 일은 아니지요. 그런데 이 성경의 이야기는 그 뒤에 보면 점점 그의 독백으로 흘러가지요. 그의 독백으로 자기 중심적인 이야기로 그렇게 흘러갑니다. 풍성한 수확으로 쌓아둔 재물을 근거로 해서 앞으로 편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해야겠다. 그렇게 삶을 스스로 계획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 밤 하나님의 개입이 그 부자에게 임합니다. 어리석은 자, 어리석은 자 이렇게 부르시죠. 오늘 밤 너의 영혼을 거두어 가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렇게 쌓아둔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물었죠. 이 부자가 무엇을 잘못했을까요? 풍성한 수확을 거둔 것이 잘못일까요? 풍성한 수확을 저장할 창고를 다시 짓겠다고 하는 것이 문제일까요? 여러분, 우리도 저축도 하고 또 보험도 들고 또 재테크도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부자에 대해서 어리석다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먼저 십구 절과 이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또 내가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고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누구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아멘, 아멘.
아멘.
십구 절에 중요한 세 단어가 있습니다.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것이 부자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지요. 이십 절을 보게 되면 부자는 내 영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행복에 겨워서 이 배부름에 빠져서 내 영혼이라고 자랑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어리석은 자 이렇게 표현하지요. 그리고 부자는 여러 해, 다시 말해서 평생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오늘 밤, 오늘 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서로 대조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부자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달랐습니다. 부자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복을 많이 주시는 때가 있지요. 물질적으로 혹은, 혹은 기도의 축복도 있을 수 있고 헌신을 많이 할 때도 있습니다. 나의 노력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받게 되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그런 경험이 있지요. 출애굽 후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실 때 안식일 전날에는 만나와 메추라기가 두 배로 내려집니다. 그래서 그 두 배로 거둬야 했습니다. 남겨둘 수 있는 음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셨죠. 요셉의 시대에 요셉이 총리가 되자 칠 년 동안 말할 수 없는 큰 풍년을 그가 맞이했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흉년이 도래했을 때 대체하지 못한 주변의 이웃들과 백성들과 나라들에게 그 곡식을 나누며 부를 쌓게 하지요. 그리고 그 일의 결과적으로 그 일이 요셉의, 요셉이 총리의 자리를 든든히 세워가는데 몫을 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결정적인 것은 요셉의 가족들, 나중에 이들이 애굽에 들어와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큰 민족을 이루는 그런 결과를 낳지 않습니까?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부자가 그 원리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농사 지을 때 온전히 사람의 노력으로 농사가 풍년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비와 바람과 해와 이것들을 통해서 충분, 충분하고 또 적당한 은혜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아멘.
결국 모든 것이 은혜 속에서 누려지는 것이 결과인데 부자에게는 그러한 감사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간혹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노력해서, 내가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을 얻는 것 아닌가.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지요. 신명기 팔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라.
아멘.
아멘.
재물 얻을 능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직장을 갖게 하신 것도, 대학을 가게 하신 것도, 그 일을 하게 하신 것도, 그 사업을 이끌어 가신 것도 하나님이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이 부자의 잘못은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었다는 것이죠. 한글 성경, 우리 글에는 잘 나와 있지 않지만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 나라고 하는 이 단수가, 이 단수 주격이 여섯 번 나옵니다. 나의 물건, 나의 쌓아둘 것, 나의 영혼, 나의 소유, 나의 안위, 나의 평안. 모든 것이 나 중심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철저하게 개인주의적이죠. 철저하게 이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의 어리석음 세 번째는 이것이 가장 결정적입니다. 이 부자는 곳간에 쌓인 곡식과 재물에 자기 영혼을, 영혼의 평안을 연결시키죠. 부자가 됐으니 자기 영혼도 평안하게 될 것이라고 부유함과 영혼을 그렇게 결부시켰던 것이 가장 큰 실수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재정의 풍성함으로 풍요롭지 않습니다. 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소유와 평안은 별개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내가 이제 조금 여유가 생겼으니까, 이제 노후가 좀 평안하니까 내 영혼도 평안하리라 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소유와 우리 심령의 평안은 전혀 별개의 차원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림을 하나 보여주시죠. 네. 이 그림이 굉장히 유명한 그림입니다. 유명한 화가가 그린 그림입니다. 누구 그림이겠습니까? 네. 렘브란트라고 하는 화가의 그림입니다. 제목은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
이 렘브란트는 빛의 화가라고 하는 그 별, 별명, 별칭이 있습니다. 빛과 어둠을 굉장히 잘 조화롭게 그리는 화가 중에 한 명이죠. 이 그림을 좀 더 확대하면 이렇습니다. 다음 그림 보여주세요. 네. 그 그림을 좀 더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이게 어리석은 부자가 어두운 방에서 동전 하나를 주의 깊게 불빛에 비춰가면서 보고 있습니다. 불빛이 바로 앞에 있긴 하지만 무언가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으려고 안경을 끼고 손을 이리저리 돌려가면서 그 돈의 가치를 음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그의 표정을 보면 전혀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근심이 가득한 얼굴로 그려져 있습니다. 깊은 침묵이 느껴지죠. 잠자리에 들어가야 할 이 심야에도 밤잠을 잊고 오로지 재물에 몰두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 노인은 주변에 각종 서류 뭉치들이 저렇게 쌓여져 있습니다. 아마도 땅 문서, 이런 문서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저만한 재물을 가지고도 평안한 얼굴을 가지지 못한 것이죠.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그림을 신앙적으로 해석해 보면 저 부자가 들고 있는 촛불은 하나님의 빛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빛이 점점 꺼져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빛이 꺼져가고 있는데 지금 이 부자는 무엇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돈에 집중하고 있죠. 물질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생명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도 하나님의 빛을 두고도 다른 것들에 집중하느라 이 하나님의 빛을 잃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동호 목사님이 계십니다. 김동호 목사님께서 쓰신 글 중에 깨끗한 부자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이 땅의 크리스천들에 대한 바른 경제관과 물질관에 대해서 가르쳐줍니다. 그 책에 나온 한 부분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읽어보시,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돈은 복이 아니다. 돈은 복이 아니라 은사다. 복은 예수 믿으면 누구나 받으나 은사는 예수 믿는다고 다 받는 것이 아니다. 은사는 주를 위해 쓰라고 주시는 것이다. 돈은 악이 아니다. 돈은 정직하게 벌고 하나님의 뜻대로 바로 쓰면 선이 되고 복이 된다. 그러나 정직하게 벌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쓰지 않으면 악이 되고 화가 된다. 악과 선, 화와 복은 사람에게 달려있지 돈에게 달려있지 않다.
크리스천의 물질 생활의 목표는 청빈이 아니라 청부다. 하나님의 은혜와 상급으로 주시는 부가 있다. 그 부는 부끄러운 부가 아니다. 더러운 부가 아니다. 깨끗한 부, 곧 청부이다. 여러분, 청빈은 성품이 깨끗하고 재물에 대한 욕심이 없어서 가난함을 이야기합니다. 검소함과 청렴결백이 이와 비슷한 말이지요. 청부는 맑고 깨끗한 부자를 의미합니다. 바른 생각과 바른 삶, 삶으로 나눔과 선행을 실천하는 그런 삶을 의미하지요. 김동호 목사님의 말에 의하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져야 할 물질관은 깨끗하여 가난해지는 것이 아니라 깨끗한 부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나에게 하나님께서 부유함을 허락하셨다면 그것으로 나의 만족으로 끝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많은 사람들, 특별히 우리가 기억하는 많은 사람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마가, 요한, 그 외에 많은 사람들은 정말 이들의 공통점은 그들이 깨끗한 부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자기 만족으로 끝나지 않은 사람들, 나눌 줄 아는 사람들, 그들에게, 그들에게 믿음이 있었죠. 그러니 그 믿음대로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사랑할 때, 사랑할 때 가장 아름답게 빛나는 것입니다. 다른 때 빛나는 것이 아니에요. 누군가를 사랑하고 품었을 때, 헌신할 때, 베풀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고요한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잘 나타나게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많은 것들을 주셨지만 그 중에서 더욱 특별, 특별한 것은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직접 전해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오늘도 성탄의 기쁨을 기대하면서 기다리는 시간, 대림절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제 곧 성탄의 기쁨을 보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안에 허락하신 믿음을 사랑하며 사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사십시오.
아멘.
내가 가진 것으로 도우며 사십시오.
아멘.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